사사기 10장입니다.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23년 만에 죽음에 사밀에 장사되었더라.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30명이 있어 어린 나귀 30을 탔고 성읍 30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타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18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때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사사기 10장을 읽었습니다. 사사기 10장에 11절로 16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압제와 어려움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그 기쁘신 뜻대로 택하신 하나님의 친백성이 압제와 어려움을 당할 때 비록 단련시키기 위하여 잠시 버려두시는 경우가 있지만 백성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의 정하신 방법대로 부르짖으면 곧 건져내서 구원해 주십니다. 구원해 내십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믿으면 하나님의 백성을 믿으면 잘못하여 징계를 받아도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부르짖어 돌아온다는 것은 회개한다는 것입니다. 회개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부르짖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와서 부르짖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단련을 위하여 고난에 버려두시고 기다리시는데 이는 은혜를 베풀려고 하심이요 또 그들이 부르짖을 때에 구원하십니다. 또 죄를 범하는 백성은 징벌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정하신 원칙은 누구든지 여호와께 범죄하면 천사라도 하나님의 책에서 지워버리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원칙에 의하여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온 인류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지만 택하신 자녀는 징계하시고 채찍질 하셔서라도 영생을 주시고 이로써 영원히 멸망하지 않도록 하십니다. 또 회개하는 자에게 긍휼을 베푸십니다. 죄를 지은 백성이라도 회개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우상을 제하고 여호와를 섬기면 하나님은 자비로 긍휼히 여겨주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세요.